안 돼.
I don't think I'm ready, no, not for that jelly. My honey, like Winnie the Pooh. That strawberry got me very temporarily out of order in the booth.
빵인데 이건? 아, 빵 맛있겠다. 빵도 먹어야겠다. 이게 뭐야?
시.
그런가 봐. 시리얼도 있네.
아, 저기 오믈렛도 있구나. 토마토. 아, 어제 그래 먹었는데 또 먹어. 카레도 있다, 야.
커리. 조금씩 많이 먹어봐야겠다.
아, 야, 행복하다.
이거 볶음 쌀국수인가 봐. 이거 샐러드 station. 이거.
이거는 해주나 봐. 이거 해달라고 하면은.
아, 먹을래.
나 오믈렛.
안녕하세요. 날씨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날씨 좋아요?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사람인가?
몰라.
근데 주차번호가 없는데 알 수가 없지. 이런 식으로. 어? 바나힐.
이정은?
예.
아, 예. 예, 갑시다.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군. 응.
Alo, VOV bác sĩ 24 xin chào. Tôi là bác sĩ chuyên khoa 2 khoa da liễu.
어째?
우리 이름도 쓰는 거야?
어. 세 명 다 1, 2, 3라던데. 니 JUNG가 아니면 JEONG가?
2호.
Vậy là bác bị viêm da cơ địa rồi.
3월 24일.
3월 24일. 햇살이 햇살 안 보이게 해줄게. 바날 가는 중.
바나힐 가요.
날씨가 다행히도 번개가 안 친 것 같아요.
맞아요.
걱정했는데 안 오는 것 같아요.
정말 다행이에요. 자연스러운 브이로그. 이제 잘해주세. 얼마 줄 건데?
आज मजा आने वाला है, वो केबल कार वो जाती है। अरे यार तीन तीन लाइन है, कौन से आओ जल्दी आओ, हमने अपने दांत से छुपा दिया।
괜찮다고?
나름 괜찮다. 만족한다.
안정감 중에선 좋은 편인 것 같다.
पैदल आ जाते।
여기 이쁜 것 같은데?
약간 이쁜가?
저런 슈즈를 넣어서.
다 가니까. 너무 미끄러운데? 이끼 때문에 미끄러운 거야.
찍을 거야. 미쳤다.
쩐다. 이거 왜 팔았는데 밑에?
오늘 왜 이러고
잘 뚫렸어.
언니 이쪽을 보면 되지. 이쪽도 마찬가지.
와, 대박이다.
아우 예쁘다. 가까이서 보니까 예쁘네. 짓고 있는 거네 여기. 그 뜨거운 게 풍경화가 죽기 전에 가기라 카대.
오, 미친데.
그래서 할 수 없이 가는데 아들 보내줄 때 가야지.
우비를 쓰고 저 이쁜 곳에 이렇게 비가 많이 오다니. 말도 안 돼. 안 돼. 이거 전쟁터인데?
피나는 느낌이다.
비 많이 온다. 더 있나? 아, 뭐야? 또 올라가? 가위바위보 하자. 혼자 탈 사람.
가위바위보.
당구주 당첨. 예.
예. 이라니.
다음이야. 너무 무서워. 예. <laughs> 우리 은주 어디 갔을까? 야. 오. 예, 골든브릿지 왔어요. <laughs>
앞이 안 보여요.
왔어요. <laughs>
앞이 안 보여요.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잠시만, 잠시만. 이제.
야, 사진으로 찍어줘.
찍고 있다, 찍고 있다, 찍고 있다, 찍고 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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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안녕. <laughs> 이게 뭐하지?
무슨 꼴인가요?
골든브릿지예요. 어디 갔나? 짠. 야, 야, 야. 가자.
아, 미쳤어.
나 이제 앞이 안 보여.
샤워한 것 같군.
나 샤워했어 벌써.
너무 좋아요. 화장 지울 필요가 없어요.
천연 미스트다.
미스트 수준 넘어섰지 이거는.
그니까.
도착을 했습니다. 예. 우리 기사님 어디 계시죠?
찾아야죠.
우리 기사님. 어머.
야, 물 조심해라.
물 첨방첨방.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네, 다시요.
私は日本人です.
미워지. 미치.
말 걸지 마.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뭔가?
여기다.
Go! 왜 안 반겨? 왜 안 반기지?
모르겠다.
여기.
와, 근데 이쁘다. 먹어볼까? 간장을 뿌려서 먹으라고 이거? 뭔 맛이야 이거?
몰라, 이거 한 입에 못 먹겠어.
이 뜯기나니?
뜯기긴 뜯기는데.
왜 이렇게 맛있는데 뭔가?
응. 맛있어.
응, 나 괜찮은데?
너무 맛있는데 나는 왜 못 느끼지?
이 하얀 색깔은 약간 못 맛인데 이 빨간 색깔이랑 같이 먹으면 괜찮은데?
맞지? 응. 고생한 거 보상받는 기분이야.
응.
근데 맛있는데? 응, 과자 같은 거 맛있다. 와우!
여기 맞겠지?
확인하면 되지 뭐. 이 끝났거나 이래가지고 일찍 갔을 수도 있지.
오늘 영업 안 하나 봐. 여기네 빌라드 스파.
난 안 하는 말이니까 딴 데 가자. 어디 갈래?
레몬트리냐 강남이냐. 레몬트리 갈래? 아닌가?